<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며칠 전에 요즘 제가 제일 자주 찾는 것이 뭐라 그랬죠? 제일 많이 찾는 게 휴대폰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 자주 찾는 게 휴대폰을 어디 두은지 몰라가지고 휴대폰 찾고, 그 다음에 안경이고, 그 다음에 차키는 요즘은 덜 찾는데, 제가 그렇게 꼭두새벽 묵상에 그렇게 적었더니 어떤 사모님이 말하기를 우리 목사님하고 똑같아요. 그렇게 우리 목사님도 자주 잊어버리는 3종 세트가 바로 그거라고 유튜브 댓글에 남겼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아무리 봐도 포크레인 키가 안 보입니다. 분명히 뽑아서 차에 놔두었던 것 같은데 이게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입니다. 이제 그 본당으로 올라오는 경사로와 또 우리 봉사관으로 들어가는 그 경사로를 공사하려면 오늘 꼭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서 열쇠를 찾지 못해 애를 먹고 있었는데 오늘은 꼭 찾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글을 적다가 조금 졸려서 이제 나가서 또 차를 뒤져봤습니다. 찾았습니다. 얼마나 반가운지요. 몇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우리 이 집사님이 로비에 들어오다가 반지를 잃어버렸어요. 근데 반지가 또르르 굴러가지고 데크 사이로 들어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반지를 찾으려면 데크를 전부 다 뜯어내야 어디에 두었는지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데크를 뜯는다는 것이 이게 쉽지가 않아서 금방 반지를 찾아드리지 못했는데, 어제 경사로 바깥쪽 편에 샤시 작업을 한다고 데크를 이제 뜯어내야 했죠. 현장을 잘 보존해야 반지를 찾을 수 있는데 그 밑에가 흙이다 보니까 잘못 건드렸다간 이게 흙과 짬뽕이 되어가지고 영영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충 스캔을 해보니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혹시나 못 찾는 것이 아닐까 염려스러웠는데 데크 상판을 하나씩 뜯어가면서 이렇게 보는데 이 구릿빛 반지가 눈에 딱 들어오는 겁니다. 얼마나 반가운지. 찾았던 저는 반가웠지만은 그것을 잊어버렸던 우리 집사님은 얼마나 그동안 서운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쩌면 잊어버리고 찾는 것이 인생이 아닐까. 왜 이렇게 잊어버리는 것도 많고 왜 이렇게 찾는 일도 이렇게 많이 생기는지, 반복이 되는지. 이러다가는 오늘 새벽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 이러다가 하나님도 잃어버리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 염려가 되었던 것입니다. 제일 자주 사용하는 휴대폰도 제일 많이 잃어버리는데 이 풀로 주여 주여 얼마나 자주 부르는데, 오늘 새벽기도 설교 마치고 우리가 마침기도 마치고 또 주여 삼창하면서 주님을 찾을 것인데, 자주 찾고 부르는 주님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어불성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그러나 실제로 주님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우리 신앙 가운데 많이 있다는 겁니다.
목사가 무슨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목사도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한 사람도요, 하나님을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경우입니까? 목사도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만 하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나더러 주여 주여 입술로만 하는 것이고, 주님 주님 하지만 실제로는 주님을 놓쳐버리고 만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다른 것은 다 잃어버려도, 다른 것은 다 잃어버려도 안 되고, 잃어버려서는 안 되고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새벽에 야, 이거 잃어버린다가 맞나 잊어버린다가 맞나 이런 생각을 또 해봤는데, 사실 비슷한 말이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말이죠. 잃어버린다는 말은요, 소유와 관련된 말이고, 잊어버린다는 말은요, 기억과 관련된 말씀이라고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 말이 재미가 있는 것은요, 어떤 물건과 관련되어서는 이 둘 중에 하나만 사용되어지는데, 그런데 주님께 우리 신앙과 관련되어서는요, 이 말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둘 다 해당이 된다, 이런 생각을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을 붙여봅니다. 주님을 잊어버린 성도, 주님을 잃어버린 성도, 둘 다 문맥상 아무런 문제가 없지요. 주님을 잃어버리지도 말고 주님을 잊어버리지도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잠언과 또 열왕기상 7장 8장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열왕기상 7장은 성전 건축과 관련된 말씀이고, 또 열왕기상 8장은요, 솔로몬의 연설, 솔로몬의 기도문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요. 우리가 이 솔로몬을 보면요, 오늘 잠언을 쭉 또 몇 장을 읽어보면서, 야, 이게 솔로몬이가 이런 잠언을 썼어? 그래서 솔로몬의 잠언과 열왕기상 7장 8장을 읽으면서 제가 늘 이 대목에 올 때마다 늘 생각나는 게 이겁니다. 야, 이런 기세로 보면 솔로몬은 절대 하나님을 잊어버리도 잃어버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 그런데 솔로몬과 관련하여서는 열왕기서를 읽을 때마다 자꾸 제가 생각이 나는 것은요, 열왕기상은 그냥 9장으로 끝났으면 좋겠다, 이 이야기죠. 왜 그랬을까요? 가장 그냥 은혜스러운 모습으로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 건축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이 연설을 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축복으로 8장이 끝이 나고, 그리고 9장에 가면 솔로몬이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이야기가 쭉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열왕기상 10장부터는 이제 솔로몬이가 어떻게 되느냐, 슬슬 타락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타락되는 이야기가 쭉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열왕기를 읽을 때마다 이 성경은 9장으로 끝나야 해, 이런 마음들이 제 안에 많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지혜를 말하는 솔로몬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넘어질 수 있구나, 이렇게 변질되고 이렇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잠언의 말씀과 열왕기상 9장까지의 말씀으로만 볼 때는요, 솔로몬은 정말 타락은 생각도 상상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요. 사울 왕의 옷자락을 살짝만 벤 것만 해도 마음에 자책이 생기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인데, 이러면서 마음에 자책이 있는 거예요. 그런 다윗이 누가 범죄할 줄 알았습니까? 그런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자신의 손으로 어찌해서는 안 된다, 그런 철저한 사고를 가졌던 사람이 자기 나라를 위한 자기의 충신의 아내를 범하리라고는 여러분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하지만 성경의 기록이나 인간사 속속히 들여다보면 언제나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전혀 상상도 못한 일들, 상상도 못한 추접한 일들, 그런 일들이 인간사에 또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얼마나 많이 벌어지고 있는지. 오죽했으면 성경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오죽했으면 너희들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열왕기상 8장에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는 모습과 솔로몬의 연설과 그리고 또 솔로몬의 기도, 마지막으로 축복, 이런 내용이 열왕기상 8장에 나오는데요. 이 8장에 곧 이어서 곧 솔로몬의 타락이 이 열왕기상 10장부터의 이후의 모습에는 이야기는 솔로몬의 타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거 여러분, 이거 상상이나 아니 잠언을 읽어보면 너무너무 오늘 새벽에도 성경 읽기 본문의 잠언 내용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잠언을 기록했던 솔로몬이가 어떻게 열왕기상 10장 이후에 타락의 길을, 타락의 모습을 걸어갔을까 생각을 해보니, 야, 이건 도대체 될 수가 없는 길인 것 같은데, 하지만요, 사람 사는 세상에는요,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전혀 그렇게 안 할 것 같은 사람이 그렇게 되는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게 바로 사람 사는 세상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불쑥불쑥 생겨나니 그로 인해서 마음이 졸이게 되고 그로 인해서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고 하는 것이 여러분 모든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누구라도 다 겪게 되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생길 수 있으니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언제나 조심하라고, 성경은 선줄로 생각하지 말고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씀하는 것 아닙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것 아닙니까? 늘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는 것이 그리 쉽기만 한다면 누가 이 새벽에 기도하러 오겠습니까? 누구라도 다 편하게 살고 싶지. 새벽 기도 없으면 시원할 때 밭에 나가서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는데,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나면 금방 더워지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도부터 하고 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우선인 사람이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도 전부가 기도가 우선이 아니고 예배가 우선이 아니고 말씀이 우선이 아니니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경우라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이 우선이고, 어떤 경우라도 우리는 기도가 우선이고, 어떤 경우라도 우리는 예배가 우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열왕기상 8장 22절부터 솔로몬의 기도가 길게 이어집니다. 무려 53절까지 길게 이어지는데요. 솔로몬의 기도의 시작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22절 끝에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솔로몬이는 여호와의 제단 앞에 서서, 제가 이게 8장 한 장 넘어갔네요. 22절 같이 읽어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어떻게 해요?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하늘을 향해서 손을 편다. 이는 어떤 뜻입니까? 왜 손을 펴는 것입니까? 오늘 22절부터 이렇게 솔로몬이 기도를 시작하는 이 내용 가운데 솔로몬은요, 자신이 그 앞에 먼저 자신이 성전 건축한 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며 또 자신이 다윗의 적법한 후계자임을 찬양한 후에 그리고 솔로몬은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장소는 어디입니까? 성전 앞에 놓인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어떻게 해요? 백성들과 마주한 상태에서 하늘을 향해 손을 펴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여기에서 하늘을 향해서 손을 편다는 것은, 이런 행동은요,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런 전형적인 모습 아닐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하늘에서 들으시고 하늘에서 나를 바라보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펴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펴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23절부터 53절까지 쭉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저는 오늘 1절 23절 한 절 말씀만 더 보고 이제 긴 기도문이지만 또 다음 기회에 되면 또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23절부터 솔로몬의 기도 내용이 쭉 나오는데 제일 먼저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기 시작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해서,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그러니까 오늘 솔로몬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를 시작하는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유일성과 하나님의 탁월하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요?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다. 하나님의 탁월하신 분, 하나님의 유일하신 유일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런 표현은요, 하나님만이 신적 세계인 하늘과 인간 세계인 땅에서 유일한 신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에는요 신들이 많은 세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만이 이렇게 유일한 신이라는 고백은요, 바로 이스라엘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신앙이죠. 그 다음으로 언약과 은혜를 지속적으로 지키는 분임을 솔로몬이는 기도하며 찬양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성에 대한 찬양으로 언약은 이 시내산에서 맺었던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언약이잖아요. 여러분, 이 언약은 오늘 우리에게도 유효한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약속은 그 당시에 이 성경의 수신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성경을 보고 읽고 믿고 기도하는 모든 사람에게 성경은 이 약속하고 있는 것이 그대로 유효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감사한 것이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기록된 말씀들이 성경의 인물들에게만 해당된다면 우리는 성경을 읽어도 재미가 없겠죠. 그러나 여기에 기록된 약속하고 있는 이 말씀 한 절 한 절이 오늘 나에게도, 오늘 임기에 사는 나에게도 여전히 유효하게 적용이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해 볼 때에 힘이 안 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은혜롭고 자비하신 하나님께서는 늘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어미가 자식을 잊어도 하나님은 결코 이스라엘을 잊지 않겠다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성경 곳곳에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이런 언약을, 이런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걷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 즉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사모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문제 앞에서도 여러분 기도가 우선이고 어떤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가 우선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지도 잃어버리지도 결코 않는 그런 성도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편에서는요, 언약 하나만 붙잡고 가면 되는 것입니다. 약속하고 있는 것 하나만 붙잡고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만 붙잡으면 성경에 수많은 그 기록하고 있는, 이 약속하고 있는, 보증하고 있는 것들이 다 누구의 것입니까? 오늘 여기 사는 우리들에게 해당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것이 우리의 보장이 아니라요, 우리의 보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신구약 66권의 말씀이 우리 삶을, 우리 인생을 보증하고 또 그렇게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가면서 하나님을 결코 잊어버리지도 잃어버리지도 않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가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릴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의 말씀을 볼 때에 누구라도 선줄로 생각하는 자가 되기 쉽고 넘어질까 조심해야 될 자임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데, 우리가 종종 내가 넘어진 줄도 모르고 내가 선줄로 착각하고 하나님 그렇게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금 가장 잘 믿고 있다고, 가장 잘 신앙생활을 예쁘게 하고 있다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향해서 고백했던 나는 만삭도 되지 못한 자다, 죄인 중에 괴수다, 그렇게 이야기했던 하나님, 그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신앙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대단한 어떤 조그마한 일을 했는데 그것을 대단한 것으로 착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아버지, 작은 것 하나에 그냥 충성된 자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큰 열매 눈앞에 안 보여도 하나님, 오늘도 묵묵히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가 우선인, 예배가 우선인, 말씀이 우선인 그런 신앙의 길을 묵묵히 걸어간다면 하나님, 우리가 큰 열매를 맺지 못하더라도 그 인생의 마지막이 하나님 인정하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계획했던 것, 생각했던 것 만큼 다 못다한 그런 신앙의 여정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애쓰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우리를 향해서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그렇게 꼭 믿음을 가지고 약속한 거 붙잡고 하나님 끝까지 그 반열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우리 하나님 명철을 주시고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오늘도 이기는 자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전부 붙잡아 주셔서 마을 속에서 늘 조화를 이루며 덕이 되고 본이 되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또 새롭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어떻게